많은 분들이 알아서 다 되는 줄 알고 지나치지만 실제로는 물어보지 않으면 선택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상담을 받고 나면 설명은 끝났는데 정작 선택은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안내는 공통이지만 선택은 개인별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실제 사례 두 가지를 통해 왜 상담 이후에도 선택이 남는지, 그리고 늦지 않으려면 언제 결정해야 하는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A씨 사례입니다. A씨는 퇴사 한 달 전에 지사 상담을 받았습니다. 상담은 친절했고 안내도 충분했습니다. 질문도 몇 가지 했습니다. 그런데 추납 이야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추납은 신청해야만 적용된다는 글을 봅니다. 다음 날 전화를 걸어 확인했습니다. 상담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추납은 안내 대상이 아니라 신청하셔야 하는 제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A씨가 몰라서 신청하지 않은 게 아니라 안내 대상이 아니라서 듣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추납에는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한다. 하지 않는다. 둘 중 어느 쪽도 상담에서 결정되지 않습니다. 결정은 신청 단계에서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타이밍입니다. 추납은 퇴사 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로 여부와 소득 구조가 납부 부담과 연금액에 동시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퇴사 후에 고민하면 늦을 수 있습니다. 이번엔 B씨 사례입니다. B씨는 정년이 다가오자 연금을 언제부터 받을지 고민했습니다. 상담에서는 연금액 증가율과 기본 조건이 안내되었습니다. 하지만 건강보험료, 재취업, 부부수급, 가계 지출 구조는 다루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가족과 이야기하면서 연기가 단순히 연금액 문제가 아니라 가계 전체의 문제라는 걸 깨닫습니다. 다음 날 다시 전화를 해 물었습니다. 연기는 상담에서 결정하나요? 아니면 신청할 때 결정하나요? 상담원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연기는 신청하실 때 결정됩니다.
연기에도 선택이 있습니다. 즉시 수령, 연기 후 수령. 둘의 차이는 단순히 얼마 더 받는다 해서 끝나지 않습니다. 보험료, 소득 공백, 재취업 여부, 부부 수급 구조에서 차이가 생깁니다. 연기는 수급 결정 전이 늦지 않은 시점입니다. 결정이 끝난 뒤에는 뒤집기 어렵습니다. 여기에는 구조가 있습니다. 상담은 안내 중심이고 선택은 신청 중심입니다. 그래서 상담 시점과 신청 시점이 자연스럽게 어긋납니다. 추납은 퇴사 전, 연기는 수급 결정 전. 둘 다 상담 기준이 아닙니다. 상담은 지금 이루어지지만 선택은 나중에 이루어집니다. 이 간극 때문에 상담 이후에도 선택이 남게 됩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바뀝니다. 상담 이후에 남는 선택들을 상담에서 미리 꺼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질문의 순서를 바꾸는 것입니다. 상담에서 다음 세 가지를 먼저 묻는 게 좋습니다. 이 제도는 신청해야만 적용됩니까? 이 제도는 선택 가능한 제도입니까? 신청 시점에 따라 달라지는 제도입니까? 이 세 문장은 추납과 연기 모두에서 늦지 않도록 해주는 질문입니다. 상담에서 안내를 받고 신청에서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선택은 상담 이후에 드러납니다. 추납은 퇴사 전, 연기는 수급 결정 전이 늦지 않은 시점입니다. 둘 다 상담 시점과 어긋나 있습니다. 이 간극 때문에 상담이 끝나도 선택은 남아있는 것입니다. 상담이 정보를 정리해 준다면 선택은 삶을 재정비해야 하는 일입니다. 제도는 아는 만큼 달라지는 게 아니라 물어보는 만큼 달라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가족과 재취업이 개입하는 사례를 조금 더 실제 상황에 가깝게 정리해 보겠습니다.